세계에서 가장 많은 연봉을 받는 축구 선수는 누구일까요? 10위 케빈 더 브라위너. 맨체스터 시티에서 활약하며 연봉은 약 535억. 9위 사디오 마네. 사우디아라비아 알 나스르에서 활약하며 연봉은 약 658억. 8위 모하메드 살라. 리버풀에서 활약하며 연봉은 약 727억. 리버풀 역사상 최다 득점왕. 7위 비니시우스 주니어. 레알 마드리드 소속 공격수, 연봉 754억. 6위 엘링 홀란드. 맨체스터 시티 공격수로 활약하며 연봉 822억. 미래가 기대되는 선수. 5위 카림 벤제마. 사우디아라비아 알 이티하드 소속, 연봉 약 1425억. 4위 네이마르. 사우디아라비아 알힐랄로 이적하여 연봉 약 1510억 받았었음. 3위 킬리안 음바페. 24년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하며 약 1666억 연봉을 받고 있음. 2위 리오넬 메시. MLS 인터마이애미에서 뛰고 있으며 애플과 아디다스 등과의 광고 계약으로 약 1727억 받고 있음. 1위 크리스티아누 호날두. 사우디아라비아 알나스르 소속이며 연봉과 광고 수입을 합쳐 약 3660억 원으로 세계 최고 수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